아, 연금 종류가 엄청 많은데 아, 뭘로 가입할지 고민이다. 아, 연금저축 이거 가입은 해놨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후회를 하고 있다면 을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금융 읽어주는 여자 천덩입니다. 지난 일 탄 영상에서 연금저축 계좌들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그럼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제 연금 계좌에 대해서는 알겠고, 이번 영상에서는 연금 상품별로 장단점을 비교를 하고 기존에 이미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내 연금 적립액을 늘릴 수 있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탁! 얘는 어 사실 지금 판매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기존 가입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은행에서 가입을 하고 은행에서 자금을 운용을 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그러다 보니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까지 가입한 연금저축 신탁은 원금 보전이 됩니다. 대부분 채권형에 투자를 해서 비교적 안정적인 만큼 음, 수익은 거의 뭐 음, 눈에 눈물이 찬다. 장점을 꼽으라면 음, 뭐 아무래도 은행이라는 안정적인 금융회사에 나의 노후 자금을 맡긴다는 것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저도 있었거든요, 이거. 있었지만 없어졌습니다. 없습니다. 자, 보험. 보험도 예금자 보호 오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연금저축 보험은 상품마다 조건이 다 다른데 보통 정해진 공시율에 맞춰서 금리를 적용을 해주고 있고요. 최저보증이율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중간에 해지를 하지 않는 한 원금 이상을 받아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 상품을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사업비라는 수수료인데요. 이 사업비라는 거는 사실상 결론적으로는 이 우리의 수익에 영향을 끼치진 않습니다. 어쨌든 공시된 이율로 받는 거니까요. 최저이율도 보증해주고, 이게 장기 상품이다 보니까 우리의 자금 상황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중간에 해지를 할 경우 그때 이 사업비 부분이 차감이 돼서 원금에 한참 못 미치는 환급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업비라는 수수료 때문에 내가 원금을 못 받아갈 수 있는 상황이 생겨요. 물론 만기를 다 채워서 연금으로 수령을 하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보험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매월 정해진 날짜에 금액을 납부를 해야 합니다. 몇 회 이상 연체가 되면 연금 수령이 불가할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근데 누군가에게는 부담이 될 수가 있고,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강제성을 주게 돼서 더 좋은 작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금저축펀드는 아이알피와 함께 말씀을 드릴게요. 비슷하면서도 차이점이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와 IRP 둘 다 계좌를 하나를 만들고 그 계좌 안에 여러 가지 상품들로 내가 골라서 구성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좀 특이한 구조죠. 내가 백만 원을 입금을 하면 십만 원은 저 상품, 십만 원은 저 상품, 뭐 삼십만 원은 요 상품 이렇게 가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계좌는 하나지만 계좌번호 하나가 나옵니다. 원하는 상품을 다양하게 선택해서 담아둘 수가 있어서 분산 투자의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선택 가능한 상품으로 증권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종류가 좀 많거든요. 연금저축 펀드는 엠엠에프, 이티에프, 채권형 펀드, 주식형 펀드 등 거의 모든 펀드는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알피도 마찬가지로 거의 모든 펀드와 이티에프가 가능하고 거기에다가 은행 예금 상품과 이엘비, 뭐 원금 일부 보장이 되는 이엘에스, 엠엠디에이 그리고 상장 리츠에도 투자가 가능합니다. 종합을 해보면 아이알피가 투자 가능한 상품의 종류가 더 많습니다. 대신에, 대신에 이제 IRP 같은 경우는 주식형 자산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만 매수를 할 수가 있고, 즉 삼십 퍼센트 이상은 예금이나 채권형 상품같이 안전형 상품에 매수를 해야 하는 제약이 있습니다. 얘는 퇴직금이 본캐잖아요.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연금저축 펀드는 그런 제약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다 주식형 펀드나 이티에프로 채우셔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분산 투자를 원하셨다면 아이알피가 아무래도 상품이 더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기는 한데요. 납부 금액의 칠십 퍼센트까지만 이제 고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세액공제 한도도 조금 다른데요. 세액공제는 연금저축계좌 통틀어서 사백만 원까지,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아이알피를 추가를 하시면 삼백만 원이 더 추가가 돼서 칠백만 원까지, 연금저축 펀드에 사백, 아이알피에 삼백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아이알피에만 칠백 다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납입도 자유적금처럼 원할 때 원하는 금액으로 입금을 하시면 됩니다. 연금저축이랑 아이알피는 또 만기가 따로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내가 연금으로 수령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그때 연금 신청하셔서 수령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연금저축펀드는 이제 중도에 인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인출할 때 세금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바로 직전 영상을 참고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길게는 삼십 년 동안 납입을 해야 되는데 단 한 번의 해지나 인출 없이 유지를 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상품들은 무조건 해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금저축 펀드나 아이알피에 나눠서 입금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연금저축 펀드의 중도 인출도 이용을 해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수익은 얼마나 되는 것인가? 과거의 자료이긴 하지만 뭐 요즘 주식시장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참고로만 봐주시고, 이게 뭐 미래를 대변하는 거는 아니고 신탁과 보험에 비해서는 펀드 수익률이 높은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어, 와닿지 않, 않겠죠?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위로를 하자면 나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음, 모두가 지금 힘들다. 내 잘못이 아니라는 거다. 요즘 시장이 별론데 그래도 납입을 해도 되는 걸까? 세액공제는 받아야겠고. 자, 불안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잠깐의 팁을 드리자면, 우리 연금저축을 가입하려고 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세액공제 때문이잖아요. 세액공제는 받고 펀드 매수는 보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이 연금저축 계좌에 돈을 입금을 하게 되면 펀드로 바로 투입이 되는 게 아니라 일반 보통 예금 통장처럼 이거를 뭐 예수금이라고 하는데 그냥 계좌에 넣고 가만히 두실 수가 있어요. 주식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본인이 이제 증권사 계좌에다가 돈을 넣고 그 안에서 이제 주식을 또 사고팔고 하는 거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계좌에 납입하는 기준으로 공제 대상이 되니까 계좌에 돈을 넣기만 해도 그 금액이 세액공제가 되는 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원하실 때 투자에 들어가셔도 돼요.
아이알피의 경우는요, 이제 내가 납입한 금액의 백 퍼센트 모두 다 예금 상품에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예금 상품 중에는요, 저축은행 상품들도 있습니다. 아, 지금 같은 때에 넣으시면 이율이 꽤 괜찮을 거예요. 꼭 투자를 해야만 하는 그런 계좌는 또 아니라는 거.
Nice.
자, 그럼 이제 아무래도 이제 세액공제는 다 똑같이 되는데 옵션 사항이 많은 연금저축펀드나 IRP 쪽으로 좀 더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다양하게 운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연금저축펀드랑 IRP 쪽으로 좀 많이 가입을 하시는 추세인 것 같아요. 연금저축펀드는 은행이랑 증권사에서 가입이 가능하고 아이알피는 은행, 보험사, 증권사에서 모두 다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어떤 걸 가입을 해야 가장 좋은 걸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일단 수수료가 저렴하고 담을 수 있는 상품들의 옵션이 많은 곳이 좋습니다. 수수료의 경우는 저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점인데요. 이게 장기 상품이기 때문에 같은 상품이더라도 수수료에 따라서 향후 쌓일 수익금에 대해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수수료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면 절감된 수수료 금액만큼 투자금 증대 효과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 상품인 연금에서는 수수료가 매우 중요한 요소예요. 다행히도 요즘에는 연금저축 펀드도 이 아이알피도 온라인 비대면 개설 시에 관리 수수료가 무료인 곳들이 많아졌어요. 혹시나 오래전에 가입을 하셔서 관리 수수료가 나오고 있다면 이번 기회에 관리 수수료 무료인 곳으로 갈아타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모든 수수료가 영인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수료 무료라는 거는 계좌 관리 수수료가 영이라는 거고요. 계좌 안으로 이제 내가 선택해서 구성을 해놓은 펀드나 뭐 예금 상품들, 얘네들의 각각의 판매 수수료는 징수가 됩니다. 그래서 수수료 영이라고 막 홍보를 해도 그게 완벽하게 다 영은 아니에요. 얘네들은 무료일 수가 없어. 예를 들어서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나오는 펀드 상품 하나가 있어요. 그 신한은행에서도 가입할 수 있고 삼성증권에서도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같은 상품이라면 판매 수수료도 동일합니다. 상품에 대한 수수료니까요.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정해놓는 거예요. 마치 백화점에서 A브랜드 상품, B브랜드 상품 다 팔고 있는데 다른 백화점에 가도 가격은 다 똑같잖아요. 헌데 이렇게 다 같아야 하는 판매 수수료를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마치 온라인 편집샵 같은 곳이 있어요. 같은 상품을 백화점에서도 동시에 팔고 있는데 더 저렴한 곳이 있는 거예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펀드 상품은요, 펀드 슈퍼마켓을 이용하시는 게 수수료 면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펀드 슈퍼마켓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들 중에서도 두 번이나 언급을 한 적이 있어요. 펀드 슈퍼마켓은 온라인 증권사로 펀드를 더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증권사예요. 이름에서도 티가 나잖아요. 슈퍼마켓. 저렴한 느낌 안 나요?
만약에 이제 여러분 펀드를 가입을 할 때 오프라인에서, 그러니까 영업점에 가서 펀드를 가입을 하시면 보수가 만약 일 점 오 퍼센트 상품을 가입을 해요. 온라인으로 똑같은 상품을 찾아서 가입을 하시면 펀드 상품 이름 뒤에 다 똑같은데 이름 끝에 이가 붙거든요. 이런 상품들은 보수가 일 퍼센트 정도 저렴해진다는 거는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똑같은 상품을 펀드 슈퍼마켓에도 팔고 있습니다. 펀드 슈퍼마켓에서 가입을 하면 똑같은 이름 뒤에 S가 붙어요. 이 S는요, 온라인 슈퍼 클래스를 뜻하고요. 펀드 슈퍼마켓 전용 클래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입을 하시면 보수가 더 낮아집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펀드 투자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펀드 보수는요, 매일 발생하는 수수료고 기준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연금저축처럼 아주 장기간 유지하는 계좌라면 수수료가 저렴할수록 매우 유리해집니다. 거기서 끝인가요? 아니에요. 연금을 받을 때도요, 연금은 나눠서 받게 되잖아요. 연금을 받는 그 동안에도 계속 수수료를 아낄 테니까 더 많은 연금을 지급받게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수수료가 싸다. 계좌 수수료, 관리 수수료 없고요. 그래서 결국 향후 나의 연금액이 다른 곳에서 가입하는 것보다 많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음, 펀드 슈퍼마켓에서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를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도 저렴할 뿐더러 선택할 수 있는 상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상품인데 백화점에서 정가 주고 구입하실래요? 온라인 편집샵에서 저렴하게 구매하실래요? 여러분, 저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강제로 연금저축을 이용을 해왔는데요. 중간에 해지도 해봤어요. 그래서 원금을 못 받는 그 기분 아주 잘 압니다. 결국엔 또 다시 가입을 해서 펀드랑 IRP 다 있는데 제가 십 년 넘게 봐보니까요, 좋은 상품은 계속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저 IRP 처음에 가입했을 때 당연히 수수료 있었고요. 연금저축 펀드도 저 때는 이제 전환 가능했던 펀드가 한 네 개 정도밖에 없었어요. 수익률도 별로 안 나오는 게 네 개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 요즘에는 참 좋아진 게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연금 상품이 마음에 안 들면 다른 상품으로 연금 이전이 가능합니다. 자, 연금 이전, 연금 계좌 이체 다 같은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금융상품을 환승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같은 금융상품으로 갈아타는 건 안 되고 환승이잖아요. 환승. 환승연애 끝났던데. 다른 금융사로 갈아타실 수가 있어요. 보험이 마음에 안 들었다 라고 하면 연금저축펀드나 아이알피로 갈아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연금은 장기 상품이다 보니까 안정적이면서 수익률 또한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한 번 가입을 한 걸로 나의 노후 자금을 맡기기보다 좋은 조건의 상품이 또 나왔다라고 하면 중간에 금융사와 상품을 변경을 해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사실 이 제도가 생기고 나서 계좌 관리 수수료가 무료인 곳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제도의 긍정적인 효과인 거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금액 전액 이체가 가능하고요. 그대로 옮겨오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납입한 금액에 수익이 발생이 됐다면 평가금액 전액이 그대로 이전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연금 계좌의 수익률이 너무 적어서 마음에 안 든다. 그냥 해지해버리고 말겠어. 다른 회사 거 보니까 수수료가 적네? 어, 수익률도 더 좋은 것 같은데? 이럴 때 환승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계좌는 계속 rebalancing도 해줘야 되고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물론 저는 계좌 이전이 없던 시절이어가지고 해지를 하기는 했지만 그래서 다시 가입을 했다니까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해지하고 싶은 마음 만약에 있으셨다면 이 계좌 이전은 반드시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환승연금 이벤트. 환승 어디로 해야 할까요? <laughs> 펀드 슈퍼마켓으로 해야겠죠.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했는데 안 넘어온다고? 사실 이게 진짜 광고 내용인데 실제 여러분들의 이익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자, 펀드 슈퍼마켓으로 이번에 이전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기존 고객, 신규 고객에게 모두 드리는 감동적인 이벤트가 있습니다. 하나, 신규 가입을 하던 계좌 이전을 하던 기존 고객이 추가 납입을 하던 입금하는 금액에 따라서 네이버페이 상품권을 증정합니다. 이거 추천 아니에요. 다 드리는 거예요. 이게 다른 금융사에도 비슷한 이벤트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근데 보통 천만 원 이상부터 이벤트 대상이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입금액 삼백만 원부터이고요. 어, 세액공제 한도가 사백만 원까지니까 아직 안 넣으신 분들은 지금 넣으시면 되겠다. 어차피 연말정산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추가 캐시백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둘, 보험사에서 이전하면 경품이 두 배. 보험사랑 사이가 안 좋은가? 경품이 두 배니까 삼백만 원을 옮기면 이만 원이 생기네요. 근데 연금저축 보험으로 가입을 하신 고객이라면 아마 꾸준히 납입을 해오셨을 것이고 오래된 고객이라 적립금도 좀 더 높을 것 같아서 더 챙겨주나 봐요. 셋! 티디에프를 매수를 할 경우 문화상품권을 지급해줍니다. 이거는 중복 이벤트라고요. 예를 들어 보험사에서 삼백만 원을 이전을 해오고 그 금액으로 티디에프에 모두 가입을 하면 삼만 원인 거고요. 거기에 추가로 티디에프 이백만 원을 더 매수를 했다면 만 원 더해져서 총 사만 원을 받게 됩니다. 네 번째, 한국포스증권 이 펀드 슈퍼마켓에 최초로 연금 계좌를 개설을 하고 십만 원 이상만 매수를 하면 삼만 원 쿠폰이 지급이 됩니다. 이게 좀 대박인 것 같아요. 십만 원 넣잖아요? 그러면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받고 삼만 원 쿠폰까지 오니까 어... 이것도 하나, 둘, 셋 이벤트랑 중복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왕이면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 가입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연금은 들어도 들어도 쉽지 않다. 연금 제도도 알아야 되고 세금도 알아야 되고 또 장기 상품이다 보니까 아무거나 막 등 떠밀려서 가입할 수도 없고 원래 공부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상품이에요. 이거 반복해야 돼요. 매년 반복해야 됩니다. 이 연말정산이랑 연금저축 이런 것들은 그래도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노력을 하고 계시는 멋진 분들이시라는 거 존경스럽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 이번 영상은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